영상 보기 전 좋아요를 누르는 당신은 진정한 인싸! 아, 아 머리야. 아, 아, 여기가 어디지? 아, 나 분명히 방에서 게임하고 있었는데.
이봉두! 이봉두! 집에 없는 건가?
어? 이건 누나 목소리인데? 설마 누나 뱃속이야? 에이, 말도 안 돼. 잠깐만. 뭐야? 아니 진짜 누나 뱃속이야?
좋아, 그럼 틱톡에 춤 영상 올려볼까? 뮤직 큐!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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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? 아, 누나 뭐 하는 거야? 아, 뭐 춤추는 거야? 아, 이게 무슨 일이야, 진짜! 아,
아, 춤이 마음에 안 드는데. 다시 다시 이봉자 할 수 있다! 뮤직 큐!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.
아이, 진짜, 아이, 그만하라고! 아니, 도대체 몇 번을 추는 거야? 아니, 그냥 틱톡에 올려! 어차피 좋아요 두 개밖에 안 눌리잖아! 아이, 진짜 그만해! 아이.
인사. 아, 춤추니까 덥다. 아, 물 마셔야지. 음.
도대체 내가 여기 왜? 아, 진짜. 뭐야? 뭐야, 이거? 아, 물 마시는 거야? 뭐야?
아, 더워, 더워, 더워. 아, 시원하다. 한 번 더 마셔야지.
잠깐만! 물을 왜 이렇게 마시는 거야? 아, 아, 저, 아, 또 마셔! 아, 그만 마셔! 아! 아이, 정말 그만 마시라니까! 아, 이거, 이거 또, 이거 또 뭐야? 아, 이거 뭐야? 이거 김이야? 아, 이게 뭐야? 아, 진짜!
인사.
내가 도대체 여기서 뭐 하는 거지? 아, 진짜 생각할수록 어이가 없네. 어떻게 나가는 거야? 아, 진짜.
하나, 둘, 셋, 넷. 둘, 둘, 셋, 넷. 아, 운동 좀 해볼까?
아, 뭐야? 아, 뭐야? 아, 또 지금 뭐 하는 거야? 좀 가만히 좀 있어.
셋, 둘, 셋, 넷. 넷, 둘, 셋, 넷.
아, 진짜. 아니, 춤추다가 갑자기 운동까지 왜 하는 거야, 지금?
물구나무서기 도전!
어? 아, 진짜 하지 마, 하지 마! 아, 어지러워. 그만, 그만!
아, 아, 운동하니까 몸이 좀 가벼워진 것 같은데. <laughs> 아, 근데 좀 배고프네. 뭘 좀 먹을까?
아, 어지러워. 아, 근데 또 어딜 가? 아, 뭐 배고프다고? 아이, 진짜 그렇게 춤추고 운동하니까 배가 고프지. 나처럼 가만히 있으면 배가 하나도 안 고프다고. 아, 나도 배고프네. 아니, 근데 도대체 어딜 가냐고.
인싸. 역시 운동하고 먹는 라면이 최고지. 음, 음.
근데 뭘 먹는 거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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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? 잠깐, 아이, 이거 뭐야? 아, 이거 라면이잖아. 아니, 누나, 면을 누가 이렇게 한꺼번에 삼켜? 꼭꼭 씹어 먹어, 꼭꼭. 잠깐, 내가 지금 누굴 걱정하는 거야, 진짜? 아, 이게 뭐야? 그만, 그만, 제발, 제발. 아, 아.
아, 잘 먹었다. 국물에 밥 말아 먹어야지. <laughs> 인싸.
<laughs> 결국 밥을 말았네. 춤추고 운동해서 그런지 입맛이 더 좋네. <laughs>
늦었다 늦었어 빨리 빨리.
어? 뭐야? 뭐가 지나갔는데?
늦었다 늦었어 빨리 빨리.
어? 뭐야 뭐야? 이거 왜 이렇게 빨리 지나가? 어, 저게 뭐지?
나? 이 사람 방귀.
뭐? 누나 방구. 왜?
어, 나 간다. 안녕.
어, 뭐야 뭐야? 내가 지금 누나 방구랑 대화를 한 거야? 아, 이게 뭐야? 아, 그리고 누나! 아, 누나 방구를 왜 껴? 으, 으, 아, 냄새야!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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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
인싸. 유튜브 보면서 과자 먹어야지. <laughs>
그냥 가만히 앉아서 영상이나 봐. 뭐 또 과자를 먹어. 아, 아 배고파.
웃기다 웃기다. 음, 맛있어 맛있어.
아, 아, 과자 맛있겠다. 아, 나도 배고픈데.
음, 맛있어 맛있어. <laughs>
잠깐. 어? 어? 응? 맛있다, 맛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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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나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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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!
이번에는 이 과자를 먹어야지. 음.
아, 아, 아. 맛있다. 떠져, 떠져, 떠져.
뭔가 내가 과자를 먹었는데 안 먹은 기분이 드네. 뭐지? 이번엔 이 과자 먹어봐야겠다. 음,
와, 누나 과자 초이스 너무 좋은데. <laughs> 너무 맛있다. 내가 다 먹어주겠어.
아, 살찌려고 그러나? 그래, 딱 이 아이스크림만 먹고 안 먹어야겠다. 음, 맛있어.
아이스크림 먹나 보네. 어, 좋았어. 달달한 게 땡겼는데. <laughs> 아, 잠깐만. 이거 뭐야? 잠깐만. 아니, 아니, 아이스크림이 녹아서 내려오잖아. 아, 이게 뭐야 도대체. 아, 진짜. 아, 나 나가고 싶어.
인사.
아, 나가고 싶은데. 아, 도대체 어떻게 나갈 수 있는 거야?
냐냐냐. 어? 야, 너 여기서 뭐해?
예? 누구세요?
누구세요? 황당하네. 야, 인사 안 해?
어, 아, 안녕하세요.
그래, 뭐 오늘 바쁘니까 빨리 감기 바이러스 퍼뜨리고 하자고.
네? 감기 바이러스요?
아까부터 왜 그래? 같은 세균끼리.
제, 제가 세균이요? 아, 전 세균이 아니라.
아, 진짜 바쁘다고. 너 빨리 목감기 걸리게 해. 난 코감기 걸리게 할 테니까. 빨리 빨리.
어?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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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잠깐만. 누나 몸속에 세균? 아, 누나를 감기에 걸리게 한다고? 아, 이걸 어쩌지? 아, 누나한테 말해야 될 것 같은데. 아, 어, 어, 잠깐만. 여기 핸드폰이 있어. 그래.
응? 이봉두? 이봉두, 너 어디야?
누나! 아, 저기, 믿을 수 없겠지만, 나 누나 뱃속에 있어.
뭐? 지금 내 뱃속에 너가 있다고?
어, 어, 누나. 아, 근데 누나 몸속에 세균이 있어. 그 세균이 누나 감기에 걸리게 한대. 그러니까 손도 빨리 씻고 감기약도 빨리 먹어.
아니, 잠깐. 그러니까 너가 지금 내 뱃속에 있고 내 몸속에 있는 세균이랑 너가 대화를 한 거야?
그, 그, 그렇게 됐어.
헐, 어떡해. <laughs> 라고 할 줄 알았냐, 이봉두? 너 어디서 자다가 깬 거야? 빨리 꿈 깨고 집으로 와라.
아, 진짜라니까. 아, 동생 부탁 좀 한 번만 들어줘.
진짜야? 그럼 너 내 뱃속에 있으면 내가 뭐 먹는지 보이겠네?
아, 당연하지.
<laughs> 진짜 웃겨. 그래, 그럼 나 지금 뭐 먹게. 아...
어, 저번 주에 제주도에서 이모가 보내준 제주도 한라봉.
헐, 뭐야? 너 어디야?
아이, 누나 뱃속이라고 몇 번을 말해.
진짜라고?
아이, 그래. 빨리 손 씻고 약 먹어.
어, 알겠어.
아이, 근데 이 감기 세균 바이러스는 어디로 간 거지?
이봉두, 나 손 씻고 약 먹었어.
아, 아, 누나 잘했어.
아, 살려줘! 살려줘! 아,
어, 어, 누나, 누나 몸속에 세균이 사라진 것 같네. 다행이다.
근데 너가 진짜 내 뱃속에 들어간 거면 어떻게 나와? 아니, 어떻게 들어간 거야?
아, 몰라. 내가 여기 왜 있는지. 아이, 도대체 여기를 어떻게 나가지?
아! 나한테 방법이 하나 있다, 이봉두.
어? 뭔데?
내가 똥을 쌀게, 이봉두. 아, 배 아파. 아! 아, 아, 배 아파. 아, 배 아파.
마? 똥? 내가 누나 똥으로 나오라고? 아이, 그건 안 돼! 안 돼, 안 돼! 누나, 누나! 누나 진정해! 누나!
어, 같이 가자.
뭐야? 똥이야? 안 돼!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